여러분의 삶이 평탄하고 순조롭게 잘 지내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400억 원의 빚을 지게 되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영화에서 나올 만한 일이 실제로 1999년 일본 유자와 쓰요시한테 일어났습니다. 와세대 대학을 졸업 후 기린 맥주 주식회사에 입사하여 뉴욕 주재원 의약사업본부 해외 사업 담당을 일하며 남부럽지 않은 대기업을 다니던 그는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의 죽음으로 인해 회사 부채 400억 원을 떠안게 됩니다. 본인이 아니면 60대인 그의 어머니에게 모든 연대 보증 책임이 돌아가고 관련 업체들이 연쇄부도에 직면할 것이었기 때문에 그는 하루아침에 400억 원의 빚더미에 올랐습니다. 어떻게든 400억 원을 해결하기 위해 결의를 하고 이리저리 뛰어다녔습니다. 하지만 400억 원이라는 빚을 생각하면 눈앞이 깜깜해졌고 이게 자신의 한계일지 모른다는 생각과 동시에 지하철 플랫폼에서 서서히 선로 쪽으로 기울이고 있는 자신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그는 살려고 하는 의지조차 잃은 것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그는 자신의 공포와 명확하게 맞서야 하겠다고 결심을 하고 우선 최악의 상황을 명확하게 떠올립니다. 이전에는 파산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지 등 막연하게 생각했던 불안이 만든 공포로 인해 옴짝달싹 할 수 없었지만 최악의 상황을 명확하게 그려본 후에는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마음이 차분해지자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계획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력하는 기간을 5년으로 정하였습니다. 딱 5년 기간 동안에는 눈 딱 감고 모든 굴욕은 감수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매일매일 부풀어나는 400억 원의 빚의 숫자를 보면 그에게 희망이 없었지만 정해놓은 5년 기간의 숫자가 줄어들면 들수록 아이러니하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이런 최후의 전략은 유자와 쓰요시한테 마음의 여유를 갖게 해주었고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회사의 여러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며 마침내 16년 만에 400억 원의 빚을 다 갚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회생의 조짐이 보이던 무렵 터진 광우병 사태나 노로바이러스 발생으로 인해 신문보도 사태, 화재로 가게가 불타버리는 등 16년 동안 있었던 많은 불행한 일들은 본인이 생각하는 바닥보다 더 깊은 바닥으로 그를 끌어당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 5가지 방법으로 자신의 인생을 묵묵히 만들어갔습니다. 400억 원을 다 갚은 유자와 쓰요시가 말하는 제정신을 유지하는 방법 5가지. 하나, 늘 본인의 심리 상태를 파악하려고 노력하기. 현재 본인의 감정이 어떤지 항상 객관적으로 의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본인이 불안하거나 우울한 경우에 그 자체를 부정하는 행위보다 의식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파악하려고 노력하면 감정을 객관적으로 보게 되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 긍정적인 말투 사용하기.
자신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은 바로 내 자신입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 부정적인 말투는 마음이 약해지고 피해 의식만 키워갑니다. 자신에게 힘이 되는 긍정적인 말투를 사용해 보세요. 셋, 의식적으로 나에게 힘과 도움이 되는 것을 보고 듣기. 자신이 좋아하는 장면의 영화를 보며 용기를 얻고, 마음이 괴로울 때 책을 보며 격려를 받고, 의욕을 북돋워주는 음악을 들으며 자기 자신에게 힘을 주세요. 넷, 본인 자신에게서 원인 찾기. 자책보다는 자신에게서 원인을 찾고 다음에는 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면 성장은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다섯, 우주 떠올리기. 좋지 않은 일이 사로잡혔을 때 시야가 좁아지고 실수를 하게 됩니다. 이때 잠시 광활한 우주를 떠올리면 시야가 넓어지고 자신이 겪고 있는 일은 우주의 먼지보다 작다는 걸 깨달을 수 있습니다. 물론 본인이 겪는 일은 당시에 힘들 수 있지만 우주를 떠올리고 한 템포 쉬다 보면 새로운 해결책을 구상할 수 있습니다. 2016년 출간된 책 어느 날 400억 원의 빚을 진 남자는 아무런 희망도 없어 보이는 상황에 놓인 이들에게 한 줄기 빛과 희망을 전달하는 책입니다. 주인공인 유자와 스요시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긴 시간 동안 노력한 결과 성공을 하였습니다. 삶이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이 오지 않는 밤은 없습니다. 절대, 절대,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이상 행복을 전달하는 배달원 딜리버리 해피니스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